이 발바닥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? 요, 요, 요. 이렇게 생긴 발바닥의 주인공은 바로 보라입니다. 보라였습니다. 긴 꼬리 보라, 긴 꼬리 보라였습니다. 찍지 마. <laughs> 찍지 마. 발바닥. 아이고, 그랬어. <laughs> 아유, 기지개. 기지개 켜기. 그랬어, 보라. 아, 그랬어. <laughs> 아이고, 예뻐. 우리 보라 엄청 예뻐. 발톱 깎아야 되는데 발톱을 못 깎고 있어. 그지? 큰일이야, 큰일. 우리 보라. 발톱을 못 깎아서 큰일이야. 아주 그냥. 큰일이야, 큰일. 그지? <laughs> 긴 꼬리 보라. 바짜와 하니.